질의해 주십시오.
최승재 의원입니다. 어, 김영춘 사무총장님, 어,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 티에프 세종의사당 분양계획 건립 계획안 보고 받으셨죠?
예. 예, 예.
어, 보니까 예산 엄청 많이 들어가더라고요. 예, 일조 사천이백육십삼억 원 들어가고, 이게 보니까 국회 본회의장과 국회의장실 제외된데 보니까 이게 세종시 행정수도 위원이라는 이제 헌법재판소 판결이 유효하기 때문에 이제 의결 기능을 갖는 본회의장과 입법처 수장인 국회의장은 서울에 있는 게 논란에 이제 뭐 이런 부분 때문에 남는 거라고 생각하시는데, 아무래도 이제 이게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 충청권 표심을 노린 이제 정치적 이제 포석이라는 오해를 받지 않기 위해서는 여당과 야당이 충분한 논의를 결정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국회 사무처에서는 여야 간에 충분한 협의가 진행되지 않은 상태에서 우선적으로 조치되는 일이 없기를 사무처에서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. 어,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인권 현안에 대해서 시민단체에 보조금 지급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어, 이제 근거가 좀 명확하지 좀 않은 것 같습니다. 인권위원회가 민간 보조금 지급하는 근거가 민간 보조금 운영에 관한 규정인데, 이는 행정규칙으로 법적 근거가 좀 아니에요. 어, 이제 이게 근거가 이제 열두 개 단체에서, 어, 선정해 지원하고 있는데, 제가 보니까 일부 편향된 지원이 좀 보여요. 사실은 뭐 예를 들자면 차별금지법 제정을 위한 시민행동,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가이드북, 촉구, 평등행동 이런 것 같은데, 이게 아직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데에 대해서 어, 잘못된 성향의 단체도 포함되어 있는 게 보, 보입니다. 사실은 이게 잘못하면은 줄 세우기라는 비판과 특정 단체에 대한 자본이 생겼다 오해가 생깁니다. 인권위의 권위와 이상을 고려했을 때 어, 사업 전액 삭감과 폐지가 필요하다고 보고요. 그리고 또 의아스러운 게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한 사업은 거꾸로 삭감됐습니다. 북, 국가인권위원회가 북한 인권에 대한 관심이 어? 거꾸로 삭감된다는 게 전 본의원이 판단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이거는 좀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. 북한 인권에 대해서는 실태에 대해서는 줄었다는 게 이해가 안 되고요. 대외적으로 보여지는 인권위에 가진 의지가 줄었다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근거 없는 시민단체 이 지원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은 인권위가 제대로 관리에 대해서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대해서 생각을 하고, 어, 객관적인 부분이 좀 필요하다고 보고 본연의 업무에 좀 충실하는 부분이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런 생각합니다.
위원님 답변 조금, 네네.
위원장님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.